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흥 S클래스.
네.
그동안 저희가 이제 화성 동탄에다가 뭐 식당 준비에다가 옥정 아파트까지, 아우 바쁘네. 바쁘기만 하죠. <laughs> 바쁘기만 해. 아.
<laughs>
자, 그래서 지금 그 중흥 이제 대방은 중흥하고 일정이 격차가 많이 벌어졌어요.
네.
그때 대방 담당자가 오셔서 유월에 할 수도 있고 먼저 할 수도 있고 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그게 사실이야.
네.
음, 그분은 항상 진실만 얘기해. 네. 그래서 이제 중흥은 사월에 하는 걸로.
네.
근데 모델하우스도 어느 정도 이제 거의 다 돼가고 있죠.
네.
예, 근데 여기가 좀 보충 설명을 드리려고 나왔는데, 우리 중흥을 보통 어, 쓰레빠 상권. 내가 쓰레빠라고 하더라도 실장님은 슬리퍼라고 발음하셔야 돼요. 나는 발음이 쓰레빠 세대.
그 일본 발음 아니에요?
몰라 나도. 쓰레, 쓰레빠 세대, 슬리퍼 세대.
슬리퍼. 슬리퍼.
어, 그래서 이제 이걸 쓰레빠 상권,
아, 어디 일일 쓰레빠 일본 삼일절 지난 지가 얼마 됐다고.
어, 음. 혹은 맨발 상권이라고 얘기합니다.
잘 맨발 상권이야.
음.
쓰레빠가 뭐예요, 쓰레빠.
쓰레빠 상권이 뭐냐면 내 집처럼 편안하게, 그러니까 집 문 열면 바로 상권이 있다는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아, 그 정도는 전 이해합니다.
그죠? 아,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봐. 아, 그래서 쓰레빠 상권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쓰레빠 상권이 동네 군영가게가 아니라 중심 상업이야.
네. 네. 우리 음, 보통 그 쓰레빠 상권, 슬리퍼 상권은 단지 내를 얘기하는데,
음. 그렇죠. 단지 내나 동네 군영가게, 어, 조그만 근린생활시설 빌딩 뭐 이런 것들.
네. 음. 근데 중흥 단지 내가 겁나 커.
음.
이게 다 단지 내야.
예.
<laughs>
이게, 이게 단지 내 상권인데 중심 상권이야. 어, 그죠?
네.
그래서 여기야 뭐 병원이니 의원이니 뭐 모든 걸 다 여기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게. 어, 완전 좋아.
그래서 이제, 예, 쓰레빠 상권, 맨발 상권, 예, 라고 얘기하죠.
슬리퍼 상권.
다음에 누가 얘기하면 그러세요. 전문 용어 쓰세요.
슬리퍼 상권.
어, 중흥 입지가 어때요? 아우, 쓰레빠 상권이죠.
음, 이러면 천박해 보이니까 슬리퍼 상권이라고 하세요.
예, 어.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여기가 이, 그러니까 또 뒤집으면 뭐냐면 얘네가 지금 이렇게 보면 이 편한 이 차도 있죠?
네. 네. 그렇죠.
이 편한 이 차 있지.
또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얘가 중흥 입지.
네.
그러니까 얘가 사실은 쓰레빠 상권이야. 얘를 중심으로 보면 요 앞에 있는 중심 상업이 쓰레빠 상권입니다.
네. 네.
아, 아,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돼요.
슬리퍼 상권.
그래서 중흥분들은 그냥 문 열면 그냥 바로 모든 편의시설 이용할 수 있다.
아, 모든 편의시설이 다 있,
그런데 이게 우리를 선택장애에 빠지게 해.
선택장애가 왜 일어나요?
아, 학교하고 상권하고 반대로 있어요. 상가 편의성하고.
아, 그러면은 이제 아이들 있는 엄마가 고민을 하는 거구나.
그렇지. 어. 원래 같이 있으면 좋잖아.
그렇죠. 아니,
학교, 학교와 같이 있으면 좋은데 얘가 중심 상업이기 때문에 학교가 여기 있으면, 가까이 있으면 상대 정화구역, 절대 정화구역에 걸려버려요.
아,
그러면 여기, 여기 상권은 똥 되는 거야.
아, 난 왜 고민을 하나 그랬더니 중흥이 세대수가 많아서 단지가 이쪽 끝에서 저쪽 끝까지 거리가 꽤 되니까 고민을 할 수밖에 없구나.
그렇지. 그렇지. 음, 십 분 이상 걸어야 돼요. 그래서 초등학교는 반대쪽에 있고, 초등학교 쪽에 공원, 초등학교 여기에 있고, 요쪽에는 쓰레빠 상권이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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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까운 중심상가.
예.
근데 이 중심상업지하고 학교는 각 붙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음. 붙을 수가 없지.
당연히 떨어져 있어야 돼요.
예. 만약에 상가하고, 어, 학교가 붙어 있으면 그건 동네 군영가게.
그 진짜 단지 내 상가인 거지.
예, 그냥 동네 군영가게만 하는 거.
네.
어.
근데 여기는 동네 구녕가게가 아니라 온갖 편의시설과 종점 먹고 마시고.
그렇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얘가, 아니, 얘는 반경이 큰 애지, 그냥.
어.
어, 반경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이내 애들이 이 중심 상권으로 몰려서 얘를 이십사 시간 이용하는 상권이고.
네. 그렇기 때문에 학교 옆에 있으면 안 돼.
음, 그렇지. 동네 군영가게는 그 동네만, 그 당대 아파트 단지 앞에서만 상대하는 거잖아.
음.
이게 다른 거죠.
참 이게 되게 좋은 상권인데 풀어서 설명하려니까 오래 걸리네요.
음. 어, 졸라 어려워.
이런, 이런 상권을 가진 동네가 정말 드물기 때문에.
어. 어. 근데 보통 우리 사람들이 상가 그러면 다 똑같은 상가로 본단 말이야. 동네 군영가가 상가 뭐, 어, 다 그렇게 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음, 그거는 아니다. 음.
그래서 만약에 얘가 학교와 같이 있으면 얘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예.
상가가 활성화가 안 돼. 학교가 옆에 있으면.
예. 그러니까 다양한 업종을 유치할 수가 없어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중심 상권이기 때문에 학교를 이 중심 상권에서 멀리 이격시켜 놓은 겁니다.
음. 그래서 이 중흥은 이쪽 남쪽 끄트머리에는 중심상업지의 상권이 붙어 있는 거고, 저쪽 북쪽 끄트머리에는 북동쪽이라, 북서쪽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그쪽에는 학교가 가까운 이, 위치인데 단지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 끝에서 이 끝 가는데 십 분이 걸린다.
그렇죠. 그렇죠. 아. 예, 간단하게 얘기하면 동네 군영가게와 학교는 공존할 수 있다.
그렇죠.
그러나 업종의 제한을 받지 않는 정말 큰 범위를, 정말 큰 상권이고 다양한 것을 담는 중심 상업은 절대 학교하고 양립할 수 없다.
네. 음. 음. 그렇죠.
예, 공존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학교가 저 바깥으로 밀려나갑니다.
네.
그러니까 엄마들은 이제 선택장애가 오지.
그렇지.
나는 학교도 가깝고 중심상업도 가깝고 전철도 가깝고 호수도 가깝고 백화점도 앞에 있고 버스정류장도 앞에 있고 택시정류장도 앞에 있고 다 앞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
음. 음, 음, 음. 그런 건 있을 수 없어.
아, 근데 그런 걸 원해. 아, 아.
<laughs> 아니, 그리고 선택장애가 오는 거지.
아, 그렇지. 그래서 자, 이거는 내가 선택하셔야 돼요.
<laughs> 네.
학교 쪽이면 학교 쪽, 학교와 공원 쪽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중심상업의 상가 편의성을 선택하느냐.
네. 네. 음, 음, 음. 저같이 애들이 큰 사, 큰 애들이 있는 집은 이제 선택권이 줄어든 거지.
이쪽이지 무조건 뭐. 어.
응, 무조건 이쪽이지.
예, 예.
<laughs>
근데 초등학교 학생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이제 선, 선택해야 돼요.
응, 고민이 돼요.
둘 중에 하나.
네.
아, 그래서 요쪽 라인과 지도상에 표시된 여기, 그 다음에 지도상에 표시된 여기, 예, 이게 완전히 다르다.
네. 네. 그렇지.
음, 음. 그래서 엄마들이 요걸 선택하느냐, 요걸 선택하느냐 그건데, 제가 보기엔 뭘 선택해도 상관은 없다.
음. 네. 다 좋아.
자, 그 다음에 전망도.
네. 네.
전망도 이쪽에서만 나와요.
네.
반대쪽에서. 중심 상권의 반대쪽에서만 전망이 나옵니다.
음. 어, 그 선돌공원 옆쪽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전망, 공원, 학교 혹은 대중교통, 상가 편의성, 아, 요거예요.
음. 네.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대중교통과 상가 편의성을 보면 이쪽 라인, 나는 조금 걷더라도 좀 편안하고 조용하고 그 다음에 애들 학교 데려다 주기 좋은 곳, 어, 애기가 어렸다 그러면 이 지도상에 표시된 이 라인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음. 네. 음. 음. 네.
어, 그리고 지금 그 화면에 보이는 요 라인이 대중교통으로 가는 라인입니다. 이편한 일차 쪽으로 쭉 가는 라인인데요. 여기를 가면 이제 그 광역버스부터 시내버스, 음, 딱 옥정이 두 버스에서 두 개 들어가 있는데 거기,
네. 음. 음. 옥정 중심 상업지의 버스 정류장.
음, 예, 예, 그쪽으로 가게 됩니다.
음.
그리고 이 중간에는 상업지로 넘어가는 데가 없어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대부분은, 대부분은 저희가 서 있는 여기, 예, 여기로 중심상업을 넘어가게 될 겁니다.
이쪽으로 넘어와야 돼요. 네. 그다음에 이제 뭐 학교 쪽에 있는 데는 뭐 저쪽 끝으로 넘어갈 수도 있죠.
음. 그렇죠. 예, 예.
이편한하고 푸르지오 있는 그쪽 라인으로 넘어갈 수도 있죠.
그쪽은 이제 뭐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저쪽으로 갈 수도 있고 그렇죠.
어, 어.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상가 편의성 대중교통 라인이 여기라는 것과 학교, 공원, 전망은 지도상에 표시된 여기라는 거, 예.
네. 네.
두 개는 공존할 수 없다는 거, 이쪽을 하시든 이쪽을 하시든 선택해야 한다는 거.
네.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고민해 보십시오.
네.
음. 다음에는 어, 분양가 과연 얼마 할까?
네.
어, 직접 수치로 계산해 드릴게요.
아, 현실에 와닿게.
음, 매일 뭐 얼마 간다, 뭐 얼마 간다 말 많죠?
네.
예, 그 금액 살 수 있을지. 예, 한번 수치상으로 한번 놓고 보자고요.
네.
자, 다음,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